반식재상. 출전, 당서의 노회신전. 한자풀이. 반, 작판. 식, 밥식. 제, 재상제. 상, 서로상. 해석, 남의 음식에 곁부터 얻어 먹는 재상. 의미, 하는 일 없이 자리만 지키고 있는 무능한 재상. 고사. 당나라 육 대 황제 현종의 치세가 성공할 수 있던 것은 요숭과 송경의 충실한 보좌 덕분이었다. 요숭이 재상에 재임하였을 때 노회신도 함께 재상의 자리에 있었다. 노회신은 청렴결백하고 검소하며 근면한 인물이었다. 그가 재상에 있었을 당시 재산을 늘릴 생각은 조금도 하지 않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나누어 주어 오히려 식솔들은 살기가 어려울 정도였다. 어느 날 요숭이 십 일 동안 휴가를 떠나 노회신이 정사를 대행하게 되었다. 노회신은 어떻게 할 줄을 몰라 당황하였고 일거리는 날마다 산더미처럼 쌓여갔다. 휴가를 마치고 돌아온 요숭은 노회신이 처리하지 못한 정사를 잘 처리하였다. 이때 노회신은 자신의 능력이 요숭에 미치지 못함을 알자 이후 거의 모든 일을 요숭과 일일이 상의한 다음 처리하였다. 이리하여 사람들은 그를 가리켜 반식재상이라 조롱하였다.